빵빵하래. 빵빵.
미니언즈 얼굴 있어. 이현아, 지현아. 저 앞에 봐봐. 좌측 차로로 진행하라고? 어.
나가.
이현아, 팔백십이 차.
와.
열한 시도 안 됐어.
역대급 일찍 체크인이다.
이요? 얼마 준다? 어, 이거 낮아서 난 할 수 있다, 드디어.
부실래? 음. 거울이? 아, 거울이 작다고?
어? 야, 자기야.
얘는 뭐야?
그 룸이다. 봐봐, 얘나. 얘 connecting room이야. 나중에
아.
로스앤젤레스 브이아이피 Experience. 브이아이피
음, 소파 커서 편하네.
아니, 하도 무서운 걸 많이 봐서 지금 다 걱정돼. 오, 야.
음.
아, 이거랑 해고가 좀 어, 이거 매운 치킨.
무슨 맛인데?
어, 뭔가 가게 다른가 보다, 이제.
음.
잠깐만.
포장됩니다.
어, 이따가 이따가.
해봐. 양 많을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맛있겠다. 똑같아?
아, 달라, 다 달라.
맛있겠지 뭔가.
음. 음. 오늘 타이밍 좋았네. 음. 맛있어? 어떤 거 맛있어?
음, 음,
뭔데? 뭔데? 음! 음!
음, 야, 어민이 더 맛있다. Aging beef. 음, 야, 야, 음, 이거 맛있다. 맛있지? <laughs> 맛없다 하는데 알지? 먹는 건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 대단한 거야.
음, 음.
음. 맛있네. 맨날 느끼한 거 먹다 먹으니까 좋지?
이것도 원래 느끼한 건데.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시연아?
그래서
나도 해볼까?
어?
때는 좀 연기야. <laughs>
아, 와, 이거
자신감.
이거 저번 거보다 아니 어떤 아니 어떤
모든 이유가 있다고 네가 용감해질 수.
와, 이 나무에 그 마이클 잭슨 하고.
야, 너 맛있게 먹었다.
난 네 개, 네 장, 네, 네 개.
어제 배운 거 그리는 거야?
응.
시연아, 몇 개를 그린 거야? <laughs> 몇 개를 그린 거야?
일곱 개.
지금까지 넣었던 주유소 중에서 제일 비싸다고, 여기가.
아 진짜로?
어.
그렇구나. 여기 봐봐, 뭔가 많아졌어. 디즈니 플러스. 이게 그건갑다. 삼천 원에 네 시간이 그거 얼마 이상 쓰는 거 있잖아. 엘에이 이 거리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있다. 이현아 저기 구천구백구십칠 년도 맞지? 타이탄 있어 있지? 여기 시상식 앉아서 있잖아. 여기 위에 있어. 지금은 그냥 영화 보는 거야.
아까 새로운 배우 생길 때마다 하는 거야?
러셀 크루 알아?
아니야, 헐리우드 전체 도시 이거.
이것만 있어 여기만. 조금만 이 거리. 어떻게 찾고 있는 거지?
왜 정말?
그 있잖아 그 남의
연예인들이야?
아 배우들.
아니, 내가 아는 어, 이거 오늘 날짜인데, 아빠?
찾아, 이제.
뭐야, 아빠 이거 발? 도날드. 아빠 이거 팔월 이십삼.
야, 이거 도널드 덕이야. 어떡할 거야?
해리포터는 한
어떻게 단이 있는데?
미키는 없잖아. 다니는 왜?
단 살래, 벤 살래? <laughs>
근데 한 사람 있을까?
엄마 좋아하는.
이.
봐봐. 니네 선글라스 되게 잘 어울려. 왜냐면 그러니까 얼굴 막는 게 예뻐.
아빠 딴에
아, 나 닮았어?
첫째는 아빠 닮았어.
뭐? 뭐?
여기에서 아무 사람 나 거기 가면
어, 근데 춤추잖아 이렇게 예쁘다지? 춤.
오, 예쁘다. 예쁜데?
야, 이현아, 핑크.
핑크. 어, 어, 귀엽네. 얘 뭐야? <laughs>
어, 이거 있어. 근데 이 아저씨 아닌 것 같은데.
어, 맞아. 응. 칠, 칠인데?
칠리 이거 이거 알아?
내가 어제 먹은 건데?
어. 비투비 왔어, 맞아.
육성재.
봤지롱.
야, 이현 자기야. 야, 이거 봐봐. 이 안에 봐봐. 이 안에.
아, 뭐 양파 만드는 건 진짜
어.
되게 특이하지?
근데?
제일 기본이래.
음.
야, 이거 조금씩만 먹어보자.
이게?
이거 사실 특별하지 않지?
예.
야, 진짜 사람 줄 서고 있다?
음.
야, 이놈아 스테이크로 먹고 있어 또.
왜?
나 칼 있다.
음.
음, 다행이다.
음.
이거는 엄마.
음.
양파를
이현이 차 저 있다. 이현이 차. 자, 할머니 너 보고 좋아하고 있어. 야.
뭐야 이거?
<laughs>
이제 엽떡 먹으러.
이제 로고가 로고가 로고가.
맛있었다. 또 마. 보다.
아니 근데 여기는 살짝.
음. 옛날 같지?
음.
다.
와, 다 한국 병원이야. 봐봐, 그러니까 엘에이에 산다 하잖아.
와. 어, 뭔가는 걱정 안 되네.
보다 병.
근데 보험 안 돼서 비싸잖아.
그럴 수 있지.
아, 여기 있었어?
주차 못해?
그러게? 네.
계속 돈 벌은 거거든요.
뭐 주차?
삼천삼천 원씩.
아, 뜨거워. 냄새 똑같은데?
근데 엽떡은 그 특유의 맛 아니잖아. 다양하게.
나는 왜 비슷한 거 같지?
진짜로?
내가 둔한가? 아니, 오랜만에 먹어서 더 그럴 거야, 아마.
다 먹어봐.
음, 치즈 먹어, 시아나, 치즈.
와, 느끼한 거 다 내려왔는데?
무거워서 먹어줘야 제일 맛있어.
어, 나 아빠 일 위. 아빠도 지금 이거 일 위야. 야, 이거 싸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 지금 미국 와서 제일 맛있었던 거 어떤 거야? <laughs> 마법의 분류 모자가 화면에 등장하지 않는 영화는? A. 해리포터와 아니 일 편 나왔잖아 무조건. 안 나왔다고? 비밀의 방 아즈카브 시리즈. 다음 중 변환 마법을 통해
헤르미온 좋아하는.
픽터 크롬 크롬. 너도 맞췄는데. 자, 다음.
아야 뭐 뭐였어 안 상속자를. 나 진짜 왜 그러냐고.
나 너 좋아하니?
어, 그래?
나 너 좋아하냐?
야, 앞에 차 보여?
아무 안 고맙다.
원래 저래, 원래 주차됐어?
주차가 됐던 거였어? 우리 주차가 됐던 거였어?
와 이거 뜸을 몰라. 그래 난 이거 나 내가 바로 해야 돼. 영국. I told you not to do it there.
네.
어, 너무 예쁘다. 와. 야, 저 사람들 안 춥나?
빨리 내려가자.
나 너무 추운데?
내려가자.
나 너무 추운데? 이거 있네, 롤러코스터 있네.
어 이거
바이킹도 있네.
여기서 안 하나 보네.
어.
이제 갈까?
그래.
오!
원희윤인
야, 예쁘다, 예뻐. 진짜 예쁘다.
나처럼.
야, 사람 되게 많다. 이거 봐봐, 저 불, 불.
광기. 내가 그린 해랑 너무 달라.
어, 그래.
이중인격. 아니야.
누가 그 다리?
아니야. 내가 잠깐 되면 막 해.
어이, 동네에 먹을 거 많구나. 인앤아웃도 있고.
아 스테파니가 솔직히 나도. 아 솔직히
야, 사람들이 왜 이렇게 걸어 내려가?
음, 예쁘다.
그냥 걸어 내렸다 걸어 올려올라나 보다.
음.
심슨.
아, 마치 이런 게 우회전입니다.
책임. 주인공이 아니잖아.
올라갔나 이렇게? 어, 맞네.
트랜스포머.
<laughs>
한국에.
땡기는 거였어?
이게 좀 이상해.
그지? 엄마 잘못한 거 아니지?
아스카반. 엄마 잘못했는데.